어제 기술적인 문제로 발사가 연기됐던 누리호가 잠시 뒤 삼 차 발사에 나섭니다.
발사를 한 시간 이십여 분 앞둔 나로우주센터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데요. 현장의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성규 기자.
네, 나로우주센터입니다.
네, 예정대로라면 잠시 뒤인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에 누리호가 세 번째 비상에 나서는데요. 준비 상황 원만히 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누리호 삼 차 발사가 한 차례 연기되면서 이곳 나로우주센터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 오늘 발사 준비에 만전을 기하는 모양새입니다. 현재까지 누리호는 별다른 이상 없이 계획된 대로 발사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 세 시 사십 분부터 연료 탱크 충전을 시작했습니다. 연료와 산화제 충전은 잠시 뒤 종료될 전망이고요. 연료와 산화제가 이상 없이 충전되면 오후 다섯 시 오십사 분쯤 발사체 기립장치가 철수될 예정입니다. 이후 발사 십 분 전인 오후 여섯 시 십사 분부터 발사 자동 운용에 돌입합니다. 항우연 연구진들은 어제 발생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고 오늘 오전 여섯 차례 반복 시험을 통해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발생했던 문제 이후에 다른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발사 자동 운용에서 시스템이 기술적인 문제를 감지할 경우 발사는 자동으로 중단됩니다.
네, 발사가 이상 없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단 발사가 된 뒤에는 어떤 순서로 진행될까요?
누리호 삼 차 발사는 총 십팔 분 오십팔 초간의 비행입니다. 일단 발사 이 분여 만에 일 단이 분리되고 이후 고도 이백사 킬로미터에선 위성을 감싸고 있는 보호막인 페어링도 떨어져 나갑니다. 이어 이 단 분리까지 마치고 발사 십삼 분쯤 목표 고도 오백오십 킬로미터에 도달하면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를 시작으로 큐브 위성 일곱 개가 차례로 사출됩니다. 주 탑재체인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는 카이스트 인공위성연구소와 오늘 오후 여덟 시쯤 첫 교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차세대 소형위성 이 호 등 누리호에 탑재된 위성 교신 결과를 종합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내일까지 위성 여덟 기가 모두 한 번씩은 교신 가능 지역을 통과할 예정이지만 신호 수신이나 교신은 즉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누리호가 잠시 뒤에 날아오를 예정인데 이번 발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이번 삼 차 발사가 과거 일 차, 이 차 발사와 다른 점은 실제 운용할 실용위성을 탑재했다는 점입니다. 삼 차 발사에는 실용위성 여덟 기가 실렸습니다. 만약 삼 차 발사가 성공한다면 우리가 개발한 우주 발사체로 실용위성을 쏘아올린 명실상부한 칠 대 우주 강국으로 인정받는 겁니다. 실용위성을 쏘아올렸다는 점 외에도 삼 차 발사에서는 민간기업이 체계 종합기업으로 처음 참여합니다. 체계 종합기업은 누리호 기체 제작부터 조립, 성능 검증, 발사 운용 등 발사 전과정을 책임지는 기업을 말합니다. 이번 발사에서는 발사 준비와 운용 과정을 참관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예정된 누리호 사 차 발사부터는 기체 제작과 총조립 등 참여 범위를 실무까지 크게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민간 기업이 우주 개발을 주도하는 이른바 뉴스페이스 시대도 한층 앞당겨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